아이고, 이게 누구신가? 어? 역시 전문직은 달라. 이 시간부터 꼬라 계시고, 응? <laughs>
내 인생 어떡하다 이렇게까지 꼬였냐. 꼬였어. 응.
네 인생 네가 꼬셨거든요. 어? 생각해봐라. 아무나 코 있는 회사 돈 다 벌고 그 자격증 아무나 따면은 회사에서 척척 붙여줄 줄 알았냐? 어? 아, 이런 놈이 어떻게 이 시험에 어떻게 붙었지?
아, 옆에서 바람 불던 놈이 누군데?
아유, 야씨 그게 중요해? 어? 에휴. 아니 그 뭐 너 저기 뭐 수습한 데서는 어떻게 뭐 안 받아준대? 그 회사에서?
아이, 그 형만 믿고 회사에서는 지금 개판치고 나왔지 뭐.
개판? 야, 이상한 데서 화끈하게 아주 그냥 포인트가 터지시네.
너 진짜 화끈한 거 내가 뭔 보여줘 한번?
크로스. <laughs> 네가 하나 차려라, 사무실.
차리면 네가 일 물어다 줄래? 어?
에이. 야, 너 지금 이 나이에 다른 회사 넘어가잖아? 막내로 넘어가는 거야, 막내로. 그러려고 그만둔 거 아니잖아, 이 자식아. 야, 무진아, 내가 너였으면은 대가리가 깨지든, 그냥 뭐에 어떻게 그냥 뭐 쳐 부서지든 나는 못 먹어도 고다. 고. 어.
그래. 사무실은 누가 공짜로 차려준대? 야, 그럼 그냥 네가 하나 빌려줘.
얘 봐라. 왜 나한테 그래? 야, 너 전문직이잖아, 이 자식아.
어, 그래, 전문직. 그래서 뭐?
전문직은 대출 받기 쉬워. 갖기가 어려울 뿐이지. 아이, 그 아무튼 야, 너 의무증을 대지 마. 너 금방 나이 먹어. 게임 끝나고 질척거리지 말고 다 앞만 보고 달려. 어? 너 어차피 인생 망했잖아.
아유, 개새끼가 이거 씨.
야, 아이 뭐, 뭘 맞는 말인데 뭐, 뭐 틀려? 어? 야, 무진아, 한 번 죽지. 두 번 죽겠냐? 짠. 아, 싸. 어.